안녕하십니까. 한국교회법연구소 소재일 목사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장합동교단 총회가 백칠회 때 중요한 결정을 했습니다. 총회가 총회 산하 충남 지역을 관할로 하는 충남노회를 백칠 회 총회가 폐지 해산시켰습니다. 그러자 충남노회 관계자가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충남노회를 폐지한 총회 결의의 효력을 무효화시켜달라. 그래서 총회 결의 무효 소송을 제기해서 이번에 삼월 이십일일 날 서울지방법원에서 일 차 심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 차 심리는 금년 오월 달로 잡혀 있는데, 자, 오늘은 총회가 충남노회를 폐지한 그 사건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총회가 비법인 사단인 충남노회를 해산시킬 수 있는가, 폐지시킬 수 있는가, 예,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대법원은 교회 신앙단체로서 성격과 사단으로서의 성격을 모두 인정하면서도 신앙단체로서의 특질에 대해서는 종교 고유 영역에 맡깁니다. 그리고 사단으로서 특질에 대하여는 민법의 일반 원리에 의하여 규율함으로써 사법 질서의 통일성을 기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원칙과 민법의 법인 아닌 사단에 관한 일반 법리에 따른 교회 운영이 가능해지고 교회 분쟁에 대한 예방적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대한예수장로회 총회와 대한예수장로회 노회, 대한예수장로회 교회 등은 종교 내부적으로 신앙단체로서 삼심제 치리 제도입니다. 그러나 민사법적으로 고유한 독립성을 가진 법인 아닌 사단으로 인정됩니다. 자, 법인 아닌 사단으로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와 대한예수장로 노회, 대한예수장로회 교회는 독립적으로 법인 아닌 사단에 관한 일반 법리가 적용됩니다. 지금까지 대법원은 지교회와 교단과의 관계는 민사법적으로 계약 관계라는 판례 법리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는 불교의 종단과 사찰, 기독교의 교단과 교회 등에 적용하여 쌍방 합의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법리에 의해 지교회 구성원이 특정 교단에 가입하기로 한 결의는 지교의 독립성과 종교적 자유의 본질에 해당합니다. 반대로 교단은 특정 지교회를 소속 지교회로 가입시킬 것인지 거절할 것인지도 법인 아닌 사단인 종교단체인 교단의 고유 권한으로 봅니다. 가입뿐만 아니라 법인 아닌 사단인 지교회가 특정 교단 소속에서 탈퇴하는 것도 지교회의 독립성과 종교적 자유의 본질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교회가 특정 교단에 가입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종교적 내부 관계에 지나지 않습니다. 소속 교단 헌법이 지교회 정관 자치를 무력화시킬 수 없다는 것도 대법원의 판례 법리이기도 합니다. 자, 따라서 종교단체인 교단이 법인 아닌 사단으로서 인정된 지교회를 폐지하거나 해산시킬 수 없다는 법리에 이르게 됩니다. 일부 신자들이 교회를 설립하고 특정 교단에 가입하기 위해 교단 헌법에 따라 설립 신청을 하여 설립된 교회라 할지라도 이는 종교 내부적인 절차일 뿐 교단이 지교회 설립권과 폐지권을 직권으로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느냐 없느냐, 이와 같은 논쟁이 치열하게 제기되고 있는데 이런 권한은 교단에게 없다. 그것이 일반적인 판례 법리입니다. 자, 교회가 법인 아닌 사단으로 인정된 이상 해산이나 폐지 사유와 같은 법률 관계에 관해서 어, 민법의 법인에 관한 규정 중 법인격을, 전, 법인격을 전제로 하는 조항을 제외한 나머지 조항이 원칙적으로 유추 어, 적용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교의 해산과 폐지는 종교단체인 교단이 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원칙이 적용됩니다. 자, 민법 제칠십팔 조 사단법인의 해산결의 규정인데, 자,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사단법인은 총사원 사분의 삼 이상의 동의가 없으면 해산을 결의하지 못한다. 그러나 정관에 다른 규정이 있을 때는 그 규정에 따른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규정에 따르면 제삼자가 권리 의무 관계에 있는 당사자 총사원 사분의 삼 이상의 동의 없이 해산이나 폐지시킬 수 없다는 점입니다. 지교회가 폐지를 해산을 결의하고 이를 소속 교단에 청원하여 행정적으로 폐지를 결의하는 절차를 밟을 뿐이죠. 소속 교단이 지교에 대한 폐지와 해산을 직권으로 처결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노회와 총회의 관계는 어떠합니까? 지금 이 문제가 현재 법원에서 일 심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대법원에서 새로운 민사법적 법리 관계에 대한 판례 법리가 나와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즉, 총회가 노회 청원 없이, 노회 폐지 청산 청원 없이 총회가 직권으로 해산과 폐지를 처결할 수 있는가, 처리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가 대한예수교장로회 충남노회를 백칠 회 총회에서 폐지시켰습니다. 해산시켰다는 말이죠. 자, 이 폐지는 권리 의무 관계를 가지고 있는 충남노회 총사원의 총회원의 사분의 삼 이상의 동의가 없었습니다. 총회가 충남노회 청원 없이 직권으로 폐지 청산해 버렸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적법한 것인지 지금 법원에서 다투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총회가 충남노회를 폐지할 때 적법한 절차 중에 결의 방법의 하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음, 개, 어, 과연 폐지 해산을 위한 안건 상정이 적법했느냐에 대한 문제가 어, 쟁점으로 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법인 아닌 사단으로서 충남노회를 민사법적으로 제삼자인 다른 법인 아닌 사단인 총회가 폐지하고 해산시킬 수 있느냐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러한 판례 법리는 대법원에서 확정이 되어 어, 새로운 판례가 나와야 이 문제가 깨끗하게 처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총회 결의 만능주의가 시험대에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송이 관심 있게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어떤 판례 법리에 의해서 법원이 이 문제를 판단하고 판결할 것인지 우리가 지켜보면서 기다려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비법인 사단인 총회가 전혀 다른 비법인 사단인 노회를 직권으로 해산 폐지시킬 수 있는가? 노회가 해산 폐지 결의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총회가 직권으로 폐지시킬 수 있는가, 해산시킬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